이번 영상에서는 여러 가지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원리를 설명할 수 있어야 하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유형은 한 점과 기울기를 알 때인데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직선 L이 지나는 점의 좌표가 x1, y1이고 또 얘가 기울어진 정도가 m이라는 것이 이미 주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 직선 L의 방정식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중학교 수학 2에서 기울기의 정의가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이라는 것을 배웠고, 이 직선 L 위에 있는 점 중에서 A가 아닌 점들, 그러니까 임의의 점들이겠죠. 얘만 아닌 모든 이런 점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점들을 제가 x, y, 자, 이름을 P라고 부르고 이 점을 x, y라고 하면 이 P점들은 이 직선 위에 있는 어떤 임의의 점들이기 때문에 이 P점에서 A점까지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그 기울기의 식은 x의 증가량분의, 즉 x-x1분의 y-y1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P점이 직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 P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이 P에서 A까지의 기울기를 구하면 그 값이 항상 m으로서 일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건 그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에 대해서 성립하는 관계식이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이 직선을 표현하는 방정식입니다. 자, 그런데 이걸 조금만 더 예쁘게 정리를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양변에 x-x1을 곱해주면은 식이 y-y1은 m 곱하기 x-x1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예쁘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억을 하는데요. 자, 특징을 보면 기울기가 이렇게 괄호 앞에 기울기가 곱해져 있고요. x하고 y가 각각 지나는 점들을 빼서 뺐다. 여기가 마이너스라는 점, 요거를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울기 곱하기 지나는 점을 각각을 뺀다. 그 각각의 좌표를 뺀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 기울기가 0인 직선, 기울기가 0이라고 하는 것은 x축에 평행한 직선을 얘기하겠죠. 그런 직선의 방정식의 형태는 m이 0인 거기 때문에 그땐 식이 여기가 0이 들어가면은 우변이 0이 되니까 y-y1은 0, 즉 y는 y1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예를 한번 들어보면요. 마이너스 3,1을 지나고 기울기가 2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면 일단 y-y1이죠. 그러니까 y-y1 1은 그 다음 기울기 2 곱하기 괄호하고 x-x1, 그러니까 이거 마이너스 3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거 정리해주면 y는 2x에다가 여기가 3이니까 여기 6이죠. 6에다가 마이너스 1 넘어왔으니까 자, 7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5, 마이너스 4를 지나는데 기울기가 0인 직선이기 때문에 이거는 y는 y1으로 계산이 가능, 식을 써줄 수가 있겠죠. 기울기가 0이기 때문에 결국 여기 마이너스 4, 우리가 그래프로 그렸을 때 요 지점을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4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른 유형은 그 직선이 지나는 두 점을 알 때인데요. 자, 어떤 직선이 지나가는 두 점이 제시가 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근데 지금 이 유형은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서로 다른 두 점, 어떤 직선이 지나가고 있는 서로 다른 두 점의 x좌표가 같지 않은 경우랑 같은 경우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근데 x좌표가 같지 않게 되면은 기울기가 존재하고요. X좌표가 같게 되면 이 x의 증가량이라는 게 없죠. 자, 이렇게 A라는 점에서 B점으로 이렇게 변화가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 이것은 x의 증가량이 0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정의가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나눠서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x의 좌표가 다른 경우에는 직선이 이런 형태로 나타날 것이고, 그럼 이것은 정확하게 이 공식을 활용해서 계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직선의 기울기를 이미 구할 수가 있지요. 이 두 점의 좌표가 나와 있기 때문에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을 구해서 여기를 x2-x1분의 y2-y1으로 계산이 가능하고요. 지나는 점은 두 개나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둘 중에 아무거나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여기서는 x1, y1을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될까요? y-y1은 그 다음 기울기 요거 적어주시면 되겠죠. x2-x1분의 y2-y1 괄호하고 x-x1 이렇게 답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요 자리를 당연히 y2나 x1으로 이렇게 바꿔주셔도 답은 똑같이 나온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x좌표가 같게 되면 이 직선은 이제 이런 형태로 제시가 될 건데요. 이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y값은 모든 실수, 임의의 실수가 가능하지만 x값은 x1이라는 값으로 일정하게 고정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물론 여기를 x2로 이렇게 표시해도 상관은 없겠죠. 자, 어쨌든지 간에 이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는 이 직선 위에 있는 임의의 모든 점에 대해 성립하는 관계식이기 때문에 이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의 특징은 y값은 임의의 값이지만 x값이 x1으로 동일하다는 특징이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직선의 방정식은 x는 x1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문제를 한번 예제를 풀어보면요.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면 일단 x값이 다르기 때문에 자, 기울기와 지나는 점을 찾아주셔야 되는데요. 자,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6 빼기 1분의 마이너스 3 빼기 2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게 5분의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1이고요. 자, 지나는 점은 둘 중에 아무거나 하셔도 되는데 저는 1,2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은 y 마이너스 y1은 기울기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주시면 되기 때문에 따라서 답은 y는 마이너스 x에 플러스 1에다가 마이너스 2가 넘어오니까 플러스 3 이렇게 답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 직선의 방정식을 보면 x값이 지금 동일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요런 직선의 형태가 될 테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은 x는 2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또 하나는 x절편이 a이고 y절편이 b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건데요. 이건 그래프로 살짝 표현을 해보면 자, 지금 보면 a 곱하기 b가 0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a하고 b가 모두 다 0이 아닌 상황입니다. 자, 여기를 a라고 하고 b를 여기라고 이렇게 해볼까요? 그러면은 이 직선의 방정식은 지금 이런 형태일 텐데요. 자, 그럼 어쨌든 x절편이 a라고 하는 것은 a, 0이라는 직선을 지난다는 뜻이고 y절편이 b라는 건 0, b를 지나는 직선이라는 뜻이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기울기랑 지나는 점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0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0이니까 b. 자, 그럼 기울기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고요. 지나는 점은 a, 0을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은 y 마이너스 y0 쓸 필요 없겠죠. 이거는 기울기 마이너스 a분의 b 곱하기 x 마이너스 a 이렇게 써줄 수가 있을 테니까 자, 이거 양변에 a를 곱하면서 마이너스 b를 이제 전개해주면 ay는 마이너스 bx 플러스 ab가 될 겁니다. 그럼 양변 마이너스 bx 이쪽으로 넘겨주면요. Bx 더하기 ay는 ab가 되기 때문에 모양을 조금 예쁘게 정리해주기 위해서 양변을 a 곱하기 b로 나눠주면은 여기 ab로 다 나눠주고 ab로 나눠주면 여기 ab가 들어가면 b가 약분이 되니까 여기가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1과 같이 형태가 예쁘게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조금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절편이 나와 있을 경우에는 절편분의 x, 절편분의 y 더한 거가 1이다. 이렇게 방정식이 나온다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